창업을 하고 싶다면 이 영상 보고 연 2% 고정금리로 최대 5천만원 챙기세요. 과거에는 남성들이 사회를 이끌어갔다면 지금 21세기는 여성들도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패션 및 인테리어 화장품 등 여러 방면으로 창업을 하거나 회사 운영하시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남성보다 낮은 담보력으로 현실적으로 많은 창업 자금을 확보하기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여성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낮은 신용과 담보력이라도 여성 창업을 통해 사업장을 운영 중이시거나 창업을 앞둔 예비 창업자의 경우 여성 창업 지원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성 가장 창업 지원금은 점포 임대 보증금을 최대 5천만 원 이내에서 연 2% 고정금리로 지원하며 최대 6년 동안 만기 일시상환으로 2% 이자만 내기 때문에 큰 돈이 들지 않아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신청 대상이 된다면 24년 여성가장창업지원금 신청하세요. 제일 중요한 것은 여성가장 여부입니다. 여성가장으로서 부양가족이 1인 이상이거나 부양가족 인정 조건에 해당된다면 이 사업의 대상이 되는데요. 또한 소득 기준이 인정되어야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금액이 미치지 못한다면 가능합니다. 재해 대상으로는 먼저 복권업이나 유흥업의 경우 신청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동일 업종의 사업으로 창업을 진행하고 폐업한 지 반년이 채 되지 않았다면 역시나 신청이 불가합니다. 사회에 진출하는 여성분들이 많아지는 만큼 여성창업지원금 제도를 통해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어떤 다양한 제도가 있는지 사전에 꼭 확인하시고 자신의 상황과 창업을 준비하는 사업이 어느 제도와 맞는지 잘 선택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준비하는데 어려운 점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